두배우님 아니세요?
아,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실물 참.
아, 네? 오, 진짜 못생겼다. 징징이, 징징. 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고요. 음. 이제 학교 가야 돼요. 이제 바디 체크하고 몸무게 재볼게요. 제 밥솥이랑 요리용 밥솥이랍니다. 안에는 곰국이 들어있어요. 저거랑 단계밥을 먹을 거예요, 오늘은. 뭐야? 이렇게 세워놓고 얼려가지고. 뭐야? 뭐? 와, 비주얼 직이죠? 간장을 뿌리고 맛소금을 뿌리고 후추를 뿌리고 맛있게 먹지요. 와우. 국물이 털난 것처럼 뿌려져 있냐? 음, 너 뭐야? 너 뭐야? 오, 거의 유비가 제갈공명한테 삼고초려하듯이 사면참 국물 맛이. 가자, 백도마야. 학교 도착했고요. 저희 학교예요. 이렇게 로비가 있답니다. 지금은 기계요소 설계라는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어요. 어, 아무도 없어. 아, 오늘 수요일이네요. 열전달실 들으러 가고 있어요. 액형.
그 열이 발생하는 뭐 여러 가지 그 발열 부품들이 많죠.
안녕 나오기 힘들다. 세 시간 동안 이러고 있어. 알아서 시간이 흐른다.
머리에 들어오는 거 있나요?
없습니다.
저희 학교가 아, 저희 건물이 엄청나게 뒤에 있거든요. 정문이 정문이 저쪽에 있어요. 저쪽에서 이렇게 걸어와야 돼요. 햇살이 되게 예쁘다. 자전거를 타는 나. 쫙 새 학기라 가지고 사람들이 많네요. 제가 수업 듣는 건물이에요. 이제 여기다가 자전거를 대요. 여기는 대학교 아닌 것 같아요. 저한테 대학교는 거의 두 번째 고등학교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화장을 하고 오고요. 꾸미고 와요. 이거는 엄청 후줄근하게 오는데.
호의적인 태도라든지 아니면 경쟁사와는.
이제 동아리 가두 모집 한번 가보려고요. 빛이 참 예쁘네요, 오늘. 아야, 씨. 카톡 보다가 머리 박았어요. 어, 뭐야?
야, 뭐야, 사람 진짜 많은데? 하나씩 구경해 볼게요. 댄스 동아리 가가지고 같이 춤출래요 해봐야겠다.
아, 설명만 듣고 가세요. 괜찮아요, 돼요, 돼요, 돼요.
일단 한번 돌아보고 자리 비면 또 올게요.
네, 알겠어요.
어, 현석아. 야, 반갑다.
형 이거 이거 한번 설명 한번 듣고 가실래요?
사고뭉치.
예. 보통 뭐 대회나 저 동아리 일 년 넘게 있었습니다.
니도 하나. 얘 어때요?
일단 뭐 대회 하나 나왔어.
어, 안녕.
럭비요?
어, 안녕. 어.
사진 한번 찍을래요, 저도.
아, 사진이요? 같이 찍는 게 아니고 저를 찍는 거예요? 사고뭉치 많이 들어오세요. 이거 가두모집 끝나도 들어올 수 있어요?
어, 지인 추천은 가능합니다.
저 지인이에요.
어, 네네.
많이 오면은 받아줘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 두비 화이팅!
자, 카메라맨이 생겼습니다. 자, 가자. 이런 건 좀 부끄러워.
잘 보고 있습니다. 어, 두배우님 아니세요?
아, 맞습니다.
어, 잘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이, 나, 나, 나 너무 부끄럽다. 이렇게 하자. 아이, 막 부끄러워 죽겠네. 오, 뭐야. 예술가도 있는데요? 어, 나 댄스 동아리에서 한번 물어볼까?
<laughs> 여기요? 들어갈 수 있냐고요?
어, 형님. 어, 뭐야, 너.
형님, 저 유도 사람인데 회장님이랑 얘기해 보시지.
저 브이로그 찍고 있는 찍어도 돼요?
아, 예, 상관없어요. 릴스에 나오는 어?
맞아요. 네.
저희가 무슨 동아리게요?
역도.
네, 유도사랑 영남대학교 최고 동아리 유도사랑 많은 관심 만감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이거 뭐야? 어, 타보. 저 이거 해보고 싶어요.
어?
안녕하세요. 반, 반갑습니다.
저 봤어요. 오!
어, 반갑습니다. 어, 반갑고. 어, 반갑고. 어, 어.
어, 아, 맞다, 맞다.
춤을 하루 배운다던가 뭐 이런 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두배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덩크슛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
덩크슛이요? 제가 팔십칠인데 제가 못해요.
네. 좀 낮, 낮추면 안 돼요, 낮추.
제가 어떻게 볼래요?
점프 한번 보여줘요.
Yeah, yeah.
다시 해볼래요?
점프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할만한 게 알겠습니다. 저 영남대학교 중앙동아리 예술분과 힙컴이라고 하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릴스에서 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혹시 팔 이도 한번 먼저 되겠습니까?
아, 네네.
와, 어, 좋댄다. 저, 네, 저 이제 일 년 차거든요.
한번 나와, 나와도 돼요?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일 년 차예요. 아유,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어, 오, 씨.
감사합니다. <laughs> 힙합 동아리 같네요. 한번 홍보해주세요.
영남대학교 유일 힙합 동아리입니다. 중앙 동아리 있어요.
한번 랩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가능? 어, 넘어갈게요.
아, 할게, 할게, 할게.
아, 한다고요?
네, verse. Verse.
Yeah.
조달린 빛이 나는 해버려 직진.
아, 같이 하지, 같이.
개핑 시들은 하지요 기침. 우리가 빠지면 파리가 아니지. We stacking bread, get that cheese. 이렇게 저렇게 계속 받으래 피드백 깨고 존나게 싫은데 그냥 찌르지 믿으게. 아, 백 퍼센트 백, 백 퍼센트 백. 우리들의 신랑 마치 제육백국해. 네, 끝입니다.
오, 근데 진짜 잘하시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어, 무슨 과예요?
기계공학부입니다. 아, 참.
아, good luck.
예.
<laughs> 동아리가 참 많죠? 재밌는 데가 많은 것 같아요. 아, 나중에 한번 재밌게 한 편.
두베요님. 안녕하세요.
아, 한번 나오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그게 누구야? 그게 누구야? 두배우가 누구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실제로 뵙게 되다니. 아니야, 헤이스 그 항상 그 팬.
아, 빤스 말고 바디 체크.
대박. 실물 처음.
아, 네?
너무 신기해요. 릴스에만 보던 분을 이렇게 실제로 보게 되는 영대 졸업식인데.
사진 찍는 거?
네.
어, 열심히 보셨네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 찍어드리면 되네.
같이 같이 찍어야죠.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끄럽구만. 이제 집에 갈게요. 운동하러 갈래요. 아, 오늘 인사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 부끄러워요. 왜 이렇게 많이 알아보는 거야? 그래도 인사해주셔서 매우 고맙어요. 다녀왔습니다. 아무튼 오늘 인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부스터 먹고 편집 좀 하다가 운동 가볼게요. 저희 헬스장 포토존이고요. 어, 운동 전 하체.
Oh yes.
아킬레스건이 똥구멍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어, 운동 전 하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